그 스트리머 중에서 내 나이, 나랑 동갑인 친구, 남자친구가 진짜 없긴 하더라. 나 처음 봤어, 동갑. 동갑 처음 봤어, 이번에. 아, 두 명 있다, 딱 두 명. 이번에 딱 두 명 봐가지고 늙어서 나가 임마. 이 새끼가 마, 어? 늙어서라니. 나 젊어. 내가 말했잖아요. 나 공사로 본다고. 나 어려. 어? 남자친구 <laughs> 대박이라고. 남자인 친구요. 남자친구. 아씨, 말 이상하네. 왜 그러지? 아니, 공사 몇 살이야? 21인가 공사가? 지금? 21인가 둘인가? 공사 나이도 모르면 늙은 거 봐. <laughs> 미안한데 나 위아래로 <laughs> 미안한데 나 위아래도 헷갈려 지금. 내 나이도 헷갈리는데 그 무슨 말이야. 어? 노래 하겠습니다. 화나네. 왜 그러지 나한테 진짜로. 혼날래요 여러분들?